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요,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아멘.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찬양하겠습니다. 찬양팀 나오겠습니다.
황무지가 장미꽃같이 피는 것을 볼 때에 구석감에 노래 부르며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밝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하나님의 아름다운 것 그의 영광 볼 때에 모든 괴로움 잊어버리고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검은 구름 없으니 없으니 같이 밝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죄인 전혀 없으니 거룩한 자뿐이라. 주님 주신 면류관 쓰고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없으니 같이 밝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아멘. 예, 찬양으로 영광을 돌렸습니다. 한 번 또 이렇게 연습하고 하니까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감사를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 주간 동안도 저희들 각 처에서요 일하다가 또 우리 아버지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립니다. 오늘만 예배가 아니라 우리들의 삶 전체가 예배이었사오니 오늘 이 시간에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모두어서 우리 하나님 앞에 드릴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받아주시고 영광 내려 주시옵소서. 이 시간 부족한 종이 주의 말씀을 전합니다. 말씀 가운데서 깨닫게 하시고 깨달은 말씀이 우리의 영혼을 불러일으켜 세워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고 더욱 우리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갈 수 있는 저희들의 영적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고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가운데 예수님께서 그 거듭나야 되는 그 부분을 말씀을 하셨는데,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이 거듭난다고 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어떤 면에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고 또 이것이 오늘 우리 신앙생활의 전부라고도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께서 이 거듭나는 방법에 대해서 물과 성령으로 이렇게 거듭난다 하는 것을 말씀을 했습니다. 이제 다시 말하면 이 거듭난다는 것은 구원을 받는다는 거죠. 우리가 거듭난다 하는 것은 구체적으로는 구원받는 것인데, 이 거듭난다 할 때에 그 거듭나는 것은 한번 우리가 땅에서 났잖아요. 땅에서 났는데 그 다음에 다시 거듭나는 것은 하늘로부터 나야 된다. 그래서 그 원어의 뜻을 보면은 아노덴이라고 그래요. 아노덴. 히브리, 그러니까 희랍어로, 헬라어로 아노덴이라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 아노덴이라고 하는 말의 뜻이 바로 하늘로부터 난다. 다시 나야 된다. 다시 난다는 그런 얘기는 한 번 났는데 또 다시 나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는 땅에서 어머니 모태에서 한 번 났잖아요. 그런데 그것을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하늘로부터 나야 된다. 그 하늘로부터 나야 된다는 그 이야기는 앞으로 우리는 하늘에 가서 살아야 될 자들이다. 그러니까 하늘에 가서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러할 하늘에 가서 살 자들은 하늘로부터 다시 나야 된다 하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거듭나는 하늘로부터 나는 그 일에 대해서 얘기할 때에 어떻게 말씀하셨느냐 하면은 물과 성령으로 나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물과 성령으로 난다는 것은 그것은 바로 하늘로부터 나는 그러한 방법이에요. 성령으로만 하늘로 이렇게 나는 게 아니라 물로도 하늘로부터 나는 것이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어떤 사람은 그 물에 대해서 얘기할 때에, 예수님 물에 대해서 얘기할 때 그것을 땅으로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땅에서 나는 것으로 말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뭐냐면은 그 어머니 모태에서 나는 것이 바로 물에서 나는 거다. 이제 그렇게 해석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하면 어머니 그 모태에 뭐가 있어요? 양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물로 이렇게 해석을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것은 조금 잘못된 해석이라는 것을 알고, 그럴듯해 보이지만 그러나 그 물이라고 하는 것은 성경에서 얘기하는 물은 바로 무엇을 얘기하느냐? 물은 첫째 세례를 얘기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베드로전서 3장 21절에 보면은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편이 곧 세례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물은 바로 세례라. 이게 이제 베드로전서니까 누가 쓴 거예요? 베드로. 그러니까 베드로 선생은 물은 바로 그 세례다 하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고, 그리고 요한 1서에 가서 5장 6절에 보면은 물은 바로 뭐를 얘기하냐면은 예수 그리스도다 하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 1서 5장 6절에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그러니까 베드로는 물은 세례라 그랬고, 그리고 요한은 물은 예수 그리스도다, 그렇게 해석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물과 성령이라고 할 때 물에 대한 그 해석을 제자들이 이렇게 베드로는 세례라 그렇게 해석을 했고, 그리고 요한은 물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하고 이렇게 해석을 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물과 성령이라고 할 때에 이 물과 성령은 두 번을 얘기하는 겁니다. 물로 한 번, 그리고 성령으로 한 번. 우리가 구원을 얘기하면 이제 그 하늘로부터 날려고 하면, 하늘로부터 내가 이제 날려고 하면은 물로 한 번 나야 되고 성령으로 한 번 나야 되는데, 이것은 두 번 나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국어 공부를 할 때 보면은 무엇과 무엇, 무엇과 무엇 할 때에 그 무엇과 무엇은 바로 뭐냐면, 예를 들어서 여기 마이크하고 여기 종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을 뭐라 하면 마이크와 종, 종과 마이크. 이건 뭐예요? 몇 개예요?
이거 두 개죠. 네? 물과 성령 하면은 그것도 물이 있고 성령이 있고. 그래서 우리의 그 이제 하늘로부터 나는 그 구원에 대한 부분을 얘기하면은 그것은 두 번을 얘기하는 거예요. 물과 성령. 예, 여기 종과 마이크. 또 성경에서는 하나로 얘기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때 국어 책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면 그건 곧, 즉 이런 말로 이제 표현을 하죠. 그래서 그 물, 곧 예수 그리스도. 그렇게 하게 되면 물은 바로 누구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를 얘기하는 거예요. 곧. 그리고 그 요한복음 3장 13절에 보면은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그럴 때에 그 인자는 예수님인데 그 예수님은 하늘에서 내려온 자다. 그래서 그것은 이꼬르예요. 이꼬르. 과라고 하는 것은 플러스를 얘기하는 거고, 그리고 곧이라고 하는 말은 즉, 곧 이런 그 이야기는 바로 이꼬르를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를 얘기하는 이것과 이것은 같다. 그 곧. 그런데 여기 물과 성령이라고 하는 것은 물 이꼬르 성령이 아니라 물과 성령은 따로따로 하늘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시는 성령의 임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이기 때문에 우리는 물과 성령으로 구원을 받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은 이 물과 성령에 대한 얘기를 더 얘기할 때에 이 물은 뭐고 성령은 뭐냐 할 때에 아까 이제 세례라 얘기했잖아요. 그러면 세례라고 할 때에 물은 뭐야? 물 세례를 얘기하고 성령은 성령 세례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그 1장 8절에 그 말씀하기를 요한이 말하기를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그는, 거기서 그는 예수님이죠. 예수님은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풀리라. 그러니까 요한이 우리에게 말하기를 물로, 자기는 물로 세례를 주는데 예수님은 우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준다. 그래서 물과 성령에 대한 물 세례와 성령의 세례는 같은 게 아니지요.
여러분들 교회에 다 나올 때 다 교회 나오면서 뭘 받았어요? 물세례를 받았죠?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예, 다 받았어요. 그래서 교회 입교하고 그 교회 교인으로서 이제 등록을 해서 신앙생활 하는데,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성령의 세례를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물세례만 받는 게 아니라 요한의 세례, 요한의 세례만 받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세례, 그 예수님의 세례가 바로 뭐냐? 이게 성령의 세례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에 이렇게 1장 8절에도 요한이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예수님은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푼다. 그래서 우리는 물세례를 받고 또 지금 성령의 세례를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물세례와 이 성령 세례는 아까 지금 얘기한 대로 이것은 바로 물세례는 요한의 세례고, 그리고 성령의 세례는 예수님의 세례입니다. 그러니까는 물세례를 받고 성령 세례 받고, 물과 성령으로 요한의 세례를 받고 예수님의 세례를 받고, 이렇게 우리가 두 개의 세례를 받아야, 그래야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고 하나님의 영원한 구원에 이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요한이 세례에 대한 얘기를 할 때 요한의 세례는 무슨 세례라고 얘기하냐면 이것은 회개의 세례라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수님의 세례, 예수님이 성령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세례, 그 세례는 무슨 세례냐? 변화의 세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물로 이제 세례를 받아서 그때 그 내가 예수를 믿습니다. 나는 이제부터는 세상을 위해서 살지 않고 하나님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하고 회개하는 거죠. 그게 메타노이아. 여태 세상을 향하여 갔는데 다시 이제는 내가 하나님께로 하나님 향하여 가겠습니다 하는 그 세례가 바로 회개의 세례인 것입니다. 근데 회개의 세례를 받은 것으로 우리가 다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세례는 성령을 통해서 새롭게 변화되는 그러한 변화의 세례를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디도서 3장 5절로 그 7절까지 보면요. 거기 이제 우리 구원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중생의 씻음, 중생의 씻음이라고 해서 씻는다는 건 무엇으로 씻어요? 물로 씻는 거예요. 물로. 그런데 여기 성령의 새롭게 하심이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완전히 새로워지는데 이것은 불로 새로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 세례를 우리는 불세례라 이렇게 이제 얘기하고 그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 할 때 물과 성령은 바로 물세례와 성령 세례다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여러분들 우리는 이제 이 예수를 믿고 물세례를 다 받았잖아요. 근데 그것만으로 이제 어떤 사람은 다 끝난 것으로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우리는 그 날마다 죽노라 그랬잖아요. 날마다 죽는다 그랬는데 날마다 죽는다는 표현은요, 다시 말하면 날마다 우리가 세례를 통해 성령의 세례를 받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성령의 세례를 받고 성령 충만하고 계속해서 충만해지려고 하면은 성령의 그 세례가 계속해서 오늘 우리 가운데 임할 때에 그 세례를 통해서 우리가 날마다 새로워지고 오늘도 새로워지고 내일도 새로워지고, 그래서 오늘 그리스도인들은 날마다 새로워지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아까 그 물은 예수 그리스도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이 물과 성령을 얘기할 때 물은 바로 예수를 믿는 믿음을 얘기하는 것이고, 성령은 바로 성령 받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예수를 믿죠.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고, 예수를 믿는 그러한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멸망치 않고 구원해 주시고, 예수를 믿는 자에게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리라, 이렇게 그 하나님의 이 구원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거기다가 우리는 성령을 받음으로 성령 안에서 우리는 계속 날마다 새로워지는 삶을 이루어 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요한복음 20장 22절에 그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시기를 뭐라고 얘기했느냐? 성령을 받으라 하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었다, 그것으로 모든 하나님의 구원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예수님이 마지막에 중요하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내용이 뭐냐? 부활하신 이후에 완전하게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하시냐? 성령을 받으라. 제자들에게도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들 성령을 받는다 할 때는요, 그것은 이제 성령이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임한 그 현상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그때의 불과 바람 같은 성령, 불 같은 성령, 이런 성령의 그 역사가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임한 것 같이 오늘 우리에게도 성령의 뜨거운 불 같은 역사가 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우리 감리교회 웨슬리 선생님은 그 올더스킷 거리에서 성령을 받았거든요. 그때 그가 그 성령 받았을 때에 그 웨슬리 선생은 그 이렇게 일기를 썼어요. 여러분들이 일기를 쓰는지 모르지만은 일기를 썼는데 그 목회 일기, 그 일기에 보면은 5월 24일 날 밤에 이상하게 내 마음이 뜨거워졌다. 이제 그 부흥 집회에 참여했었는데 그 부흥 집회에서 그 사회자가 성경 봉독을 하는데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는 그 말씀이 딱 읽혀졌을 때에 마음에 이상하게 마음이 뜨거워지는 그때에 그 웨슬리 선생이 그 이후로 성령의 사람이 되어서 영국 전역을 다니면서 말을 타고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는 이러한 놀라운 역사가, 변화의 역사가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예수를 믿고 그리고 난 다음에 성령을 받아서 성령 안에서 새로워지는 그러한 새로운 삶의 삶을 새롭게 되어지는 삶을 이루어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물과 성령에 대한 부분을 저는 어떻게 해석하느냐 하면은, 물은 바로 믿는 것과 예수 믿음과 믿음이라고 얘기했는데 그 믿는 것과 성령 받는다는 것은 아는 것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하는데 그게 바로 에베소서 4장 13절에 나와 있습니다. 에베소서 4장 13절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온전한 사람을 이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는 거, 거기서 머무르는 게 아니라 이 예수를 믿는 것과 아는 일, 예, 아는 것과 믿는 것과 아는 것이 이게 하나가 돼야 돼. 예? 아는 것과 믿는 것이 하나가 되는데, 이 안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믿는다는 것은 머리로 말하는 거죠. 이론적으로 고백하는 거예요. 시인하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에 대한 그 고백을 하는 거죠. 그러나 안다고 하는 것은 그건 뭐냐면 몸으로 경험하는 거예요. 체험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고백하는 것과 예수님에 대해서 내가 주는 그리스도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고 그 고백하는 그 고백, 그것은 바로 믿는 거지요. 근데 안다고 하는 것은 이것은 바로 내 안에서 성령님을 사모하는 가운데서 성령님이 내 안에 오셔서 그래서 그 안에서 성령님을 경험하고 체험하는 그러한 그 일이 오늘 우리 안에서 계속 여러분들 안에서 계속 이루어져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야 우리가 온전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예? 믿는 것과 아는 일에 이게 다 하나가 되어야 온전한 사람을 이루는데, 이게 바로 완전한 길로 완전한 대로 나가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은 이제 성령을 통해서 성화가 되어지고 그리고 계속해서 완전한 길로 나아가는, 그래서 하나님이 온전하신 것 같이 우리도 온전의 길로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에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이것은 바로 구원입니다. 구원은 물과 성령으로 두 번 받는 거예요. 물세례와 성령세례. 물세례는 교회 안에서 이제 계속해서 이제 하나의 의식적으로 그 모든 사람 앞에서 고백하는 가운데서 내가 예수를 믿습니다 하고 고백하는 그러한 하나의 세례로 물세례를 받지만은, 성령 세례는 성령을 내가 사모하는 가운데서 성령이여 내 안에 오시옵소서. 성령을 내가 정말로 사모하고 사모합니다. 그럴 때에 성령이 내 안에 오셔서 내 안에서 성령이 뜨겁게 불로 역사하든지 바람과 같은 역사, 생수와 같은 역사, 이런 역사가 오늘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면서 성령의 세례로 우리가 새롭게 되어지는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물세례를 받으면 예수를 믿어야 하고 또 성령 세례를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성령을 사모해야 되고 성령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믿음으로 예수 구원을 받고 성령을 받음으로 성령의 구원을 받아야, 그래야 온전한 구원, 장성한 자의 자리에 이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물세례를 받은 이후에 성령의 세례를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성령 받은 이후에도 성령을 또 계속해서 충만히 받아야 되고 지금도 받아야 되고, 그래서 날마다 우리가 성령의 충만한 삶을 이루어 나가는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어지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이 시간에 합심으로 기도할 때에 하나님, 우리